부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숲속을 거닐고 계셨습니다. 햇살이 나무 사이로 스며들어 잔잔한 그림자를 만들고 바람은 잎을 흔들며 조용한 음악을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한 제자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생각이 많아 마음이 시끄럽습니다. 남들이 웃고 즐길 때도 저는 혹시 실수하지는 않았을까, 앞날은 어떻게 될까 걱정하며 불안에 휩싸이곤 합니다. 이런 저는 왜 이렇게 예민하게 사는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잠시 발걸음을 멈추시더니 숲길에 떨어진 낙엽 하나를 들어 보이셨습니다. 이 낙엽을 보아라. 나무에 매달려 있을 때는 바람에 흔들리며 떨어질까 두려워하였으나 지금은 땅에 안착하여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이는 마치 바람 속의 잎과 같아 스스로를 붙잡고 흔들며 괴로워하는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언제쯤 이 낙엽처럼 편안히 머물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잔잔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내려놓을 때이다. 생각을 다스리려 애쓸수록 오히려 그 생각에 사로잡히게 된다. 그러나 잠시 멈추어 그 생각을 따라가지 않고 바라보기만 한다면 흐르는 강물처럼 그 또한 흘러가고 만다. 그 순간에야 비로소 너는 편안히 쉴 수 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함께 새겨보려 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이 마음이 예민하고 생각이 많아 스스로를 괴롭히며 살아갑니다. 어떤 이는 대인관계에서 작은 말 한마디에도 며칠을 곱씹으며 괴로워하고, 어떤 이는 내일의 불확실함 때문에 오늘의 평화를 놓쳐버립니다. 그러나 불교의 가르침은 분명히 전합니다. 그 모든 번뇌는 잡으려 할 때 더 커지고 놓아둘 때 비로소 작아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혹시 최근에 잠들기 전 끝없이 밀려오는 생각 때문에 뒤척인 적은 없으셨습니까? 혹은 누군가의 한마디가 마음속에서 맴돌며 자꾸만 자신을 깎아내린다고 느낀 적은 없으셨습니까? 오늘의 방송은 바로 이런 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들도 충분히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그리고 불교의 지혜로운 이야기를 통해 그 길을 함께 찾아가 보려 합니다. 앞으로 이어질 이야기 속에서는 예민함이 어떻게 불안으로 변하는지, 생각이 어떻게 번뇌가 되는지, 그리고 그 마음을 어떻게 편안히 다스릴 수 있는지 차근차근 함께 나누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남기신 말씀 중 오늘 주제를 잘 드러내는 구절이 있습니다.
마음은 잘 길들이면 가장 큰 벗이 되고 제어하지 못하면 가장 큰 원수가 된다. 이 말씀을 떠올리며 여러분의 마음이 더 가볍고 더 평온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부처님과 제자들은 아침 공양을 마치고 강가에 앉아 맑은 물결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제자 하나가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사람들 앞에 서면 항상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혹시 내 말이 잘못되면 어쩌나, 내가 어리석게 보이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메웁니다. 그래서 늘 긴장하고 마치 제 자신이 가시덤불에 둘러싸인 듯 괴롭습니다. 왜 저는 이렇게 예민한 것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물결 위로 스며드는 햇빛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저 빛을 보아라. 물결이 일렁이면 빛도 함께 흔들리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빛 자체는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내 마음도 본래 맑고 고요하나 생각이란 파도가 일어나 그 본 모습을 가려버리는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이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강가의 돌멩이 하나를 손에 쥐셨습니다. 이 돌을 던져보아라. 물결은 일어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고요를 되찾는다. 마음도 그러하다. 어떤 생각이 들어도 그 생각을 붙잡아 흔들지 말고 잠시 두면 반드시 사라진다. 중요한 것은 그 생각을 내 것이라 여기지 않는 것이다. 현대의 우리 삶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하며 자꾸만 자신을 탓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회사에서 누군가 한마디 던진 말을 며칠 동안 곱씹으며 괴로워하고 친구가 잠시 무심했던 태도를 나를 싫어하는 신호라고 단정짓곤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상대는 그렇게 깊은 뜻을 두지 않았습니다. 생각이란 파도가 마음을 흔들어 실체 없는 두려움으로 커진 것일 뿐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마음을 망상이라고 부릅니다. 망상이란 실체가 없는 그림자와 같아 잡으려 하면 더 짙어지고 그저 두면 햇빛 속에서 사라지듯 사라집니다. 여러분도 혹시 누군가의 시선이나 말 한마디 때문에 불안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을 기억해 보시길 바랍니다. 번뇌는 바람과 같아서 붙잡을수록 더욱 거세지고 놓아둘수록 이내 사라진다. 이 말씀이 바로 예민한 마음을 다스리는 첫 번째 길입니다.
생각을 억누르지 말고 그저 바라보며 두는 것. 그러면 마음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우리는 그 안에서 편안함을 얻게 됩니다. 다음에는 이러한 불안한 마음이 관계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지혜롭게 다스릴 수 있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한 마을을 지나실 때였습니다. 그 마을에는 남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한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사람들의 말과 표정을 살피며 혹시 자신을 흉보는 것은 아닌지, 자신이 잘못한 것은 없는지 걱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젊은이는 부처님께 나아와 무릎을 꿇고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늘 남들의 마음을 헤아리느라 지칩니다. 사람들이 웃으면 제가 조롱당하는 것 같고 말이 조금만 달라져도 저를 비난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제 마음이 왜 이렇게 예민한 것입니까? 부처님은 잠시 젊은이를 바라보시며 손가락으로 하늘을 가리키셨습니다. 저 하늘의 구름을 보아라. 구름은 바람 따라 모였다 흩어지지만 하늘은 조금도 변하지 않는다. 네 마음도 본래 하늘과 같거늘 너는 스스로를 구름이라 여기고 흔들리고 있는 것이다. 젊은이는 눈을 크게 뜨며 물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이 흔들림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잔잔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시선에 묶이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지켜라. 타인의 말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것이요, 내 본래의 마음은 하늘처럼 넓고 변치 않는 것이다. 구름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하늘을 기억하라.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와 같은 일이 참으로 많습니다. 직장에서 동료가 인사를 건너뛰면 나를 무시하는 것은 아닐까 의심하고, 가까운 이가 답장을 늦게 하면 혹시 나를 싫어하는 것은 아닐까 불안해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상대는 단지 바빠서 혹은 사소한 이유로 그렇게 한 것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과도한 생각을 만들어내어 스스로를 괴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집착이라 합니다. 집착은 남의 말과 행동을 내 안에 고정시켜두는 것이며 결국 나를 무겁게 짓누르는 사슬이 됩니다. 집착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마음은 가벼워지고 타인의 시선이 아닌 자신의 본래 자리에 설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시선 때문에 괴로워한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혹은 사소한 말 한마디 때문에 하루 종일 마음이 어지럽지는 않으셨습니까? 그럴 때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하늘은 구름에 물들지 않고 마음은 번뇌에 물들지 않는다. 이 구절 속에는 예민한 마음을 편안히 다스리는 두 번째 길이 담겨 있습니다. 타인의 말과 행동을 구름처럼 흘려보내고 내 본래의 마음이 하늘처럼 맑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어서 이 예민함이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상처로 이어지는지, 그리고 그때 어떻게 지혜롭게 헤쳐나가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한 노부부의 집을 방문하셨습니다. 그 부부는 오랫동안 함께 살아왔지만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자주 다투며 마음이 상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아내는 부처님 앞에서 하소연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남편의 말과 행동에 너무 민감합니다. 그가 잠시 인상을 찌푸리기만 해도 저를 원망하는 것 같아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래서 늘 불안하고 예민하게 살아갑니다. 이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합니까? 부처님은 노부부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서로를 비추는 거울과 같다. 상대가 조금만 흔들려도 그 모습이 고스란히 내 마음에 비친다. 그러나 거울에 비친 상은 실제가 아니듯 상대의 표정과 말도 너의 해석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스승님, 그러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서로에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잔잔한 미소로 대답하셨습니다. 상대의 말과 표정에 곧장 반응하지 말고 한 호흡 머물러 보아라. 그 사이에 지혜가 깃들고 그 지혜가 너를 편안하게 한다. 생각이 곧 감정이 되기 전에 멈추는 순간을 가져야 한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의 말 한마디가 멀리 있는 타인의 말보다 훨씬 더 깊게 우리의 마음을 흔듭니다. 때로는 무심코 던진 농담 하나에도 심장이 철렁 내려앉고 상처받은 듯 긴 시간 괴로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것처럼 말과 표정은 실체가 아니라 내 마음의 해석이 더해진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상대가 피곤해서 무심히 대답한 것을 무시라 여기면 상처가 되고 그저 피곤했을 뿐이라 여기면 이해와 연민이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일체유심조라 말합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뜻입니다. 내 마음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그 경험의 빛깔은 전혀 달라집니다. 예민함으로 상대의 말을 해석하면 그 말은 칼이 되고 평온한 마음으로 바라보면 그 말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여러분은 혹시 가까운 가족의 한마디에 지나치게 마음이 흔들린 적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마다 부처님의 이 말씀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한 호흡 머물면 지혜가 깃들고, 두 호흡 머물면 자비가 싹트며, 세 호흡 머물면 평안이 찾아온다. 이것이 바로 생각이 많은 사람과 예민한 이들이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마음을 편히 지킬 수 있는 세 번째 길입니다. 이제 이어서 우리의 예민함이 사회와 세상 속에서 어떤 모양으로 드러나며 그때 불교의 지혜가 어떻게 길을 밝혀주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길을 가시다 장터에서 물건을 파는 한 청년을 만나셨습니다. 그 청년은 손님이 물건을 흥정하는 소리에 얼굴빛이 금세 바뀌고 사람들의 태도 하나하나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지쳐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장터에서 하루 종일 사람들을 대하다 보니 작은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흔들립니다. 누군가 제 물건이 비싸다고 하면 온종일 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누군가 인상을 쓰며 지나가면 저 때문에 화가 난 것은 아닌가 걱정하며 괴롭습니다. 이런 저의 마음은 왜 이렇게 힘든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청년을 바라보며 바구니에 담긴 여러 과일을 가리키셨습니다. 이 과일들을 보아라. 같은 햇볕을 받았지만 맛은 모두 다르다. 사람들의 말과 행동도 그러하다. 그들의 말은 그 사람의 성품에서 나온 것이지 내 존재 전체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다. 그럼에도 너는 그 말에 자신의 가치를 얹어놓고 흔들리고 있는 것이다. 청년은 고개를 숙이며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잔잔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말을 바람처럼 대하라. 찬 바람이 불어와도 잠시 후에는 따스한 바람이 찾아오듯 사람들의 말도 흘러가는 바람일 뿐이다. 바람을 잡을 수 없는 것처럼 말 또한 잡을 수 없다. 그저 흘려보내라. 그러면 내 마음은 고요히 머물 수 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수많은 사람들의 말과 시선 속에서 살아갑니다. 직장에서 상사의 지적, 이웃의 무심한 한마디, 인터넷 속 알 수 없는 누군가의 댓글까지 모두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예민한 사람일수록 이 말들을 오래 붙잡아두고 스스로를 괴롭히곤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은 바람일 뿐입니다. 바람이 불어왔다가 사라지듯 그 말도 곧 사라지고 맙니다. 내가 그 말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면 결국 아무 힘도 가지지 못합니다. 불교의 가르침 가운데 무상이라는 진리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변한다는 뜻입니다. 남의 말도 무상하기에 결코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그것을 붙잡을 때만 내 마음에 번뇌가 일어날 뿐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누군가의 말 때문에 며칠 동안 마음이 무거웠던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때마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말이 정말 나를 정의하는가, 아니면 바람처럼 스쳐가는가? 부처님께서 남기신 한 구절이 있습니다. 남의 말은 바람과 같으니 잡지 않으면 지나가고 붙잡으면 번뇌가 된다. 이것이 바로 예민한 마음을 세상 속에서 지켜내는 네 번째 길입니다. 이제 이어서 마음이 불안하고 예민한 사람들이 수행과 명상을 통해 어떻게 진정한 평온을 얻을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과 함께 산중에서 조용히 좌선하고 계셨습니다. 그때 한 제자가 눈을 감은 채 이내 눈물을 흘리며 속삭였습니다. 부처님, 저는 명상을 하려고 앉으면 오히려 더 많은 생각이 밀려듭니다. 과거의 실수들이 떠오르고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몰려와서 숨조차 가빠옵니다. 이럴 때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눈을 감고 계시다가 천천히 눈을 뜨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이 흘러갈 때 물속에 손을 넣어 붙잡으려 하면 흐름은 더 거세져 손을 휘감는다. 그러나 가만히 두면 강물은 저절로 흘러가고 흔적조차 남기지 않는다. 생각 또한 그러하다. 붙잡으려 하면 더 강해지고 내버려두면 결국 흘러가고 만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다시 여쭈었습니다. 부처님, 하지만 저는 그 생각을 흘려보내는 것이 너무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손에 있던 작은 돌을 들어 제자의 앞에 떨어뜨리셨습니다. 너는 이 돌을 보고 돌이라 한다. 그러나 마음은 그것을 무겁다, 가볍다 하며 여러 해석을 더한다. 생각을 그대로 두어라. 그저 생각이 일어났구나 하고만 알아차려라. 거기에 좋다 나쁘다 판단을 얹지 마라. 그 순간 생각은 머물 곳을 잃고 저절로 흘러가게 된다. 현대의 우리 또한 명상을 하거나 잠들기 전 머릿속에 수많은 생각이 몰려드는 경험을 합니다.
특히 예민한 사람일수록 잡다한 소리와 기억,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 연이어 떠올라 마음을 괴롭힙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생각을 없애려 애쓰는 것이 아니라 생각을 바라보는 태도를 바꾸는 일입니다. 불교에서는 이것을 관이라 부릅니다. 그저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는 수행입니다. 좋은 생각이든 나쁜 생각이든 그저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것으로 보아내면 우리는 점차 그 속에서 벗어나 평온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잠들기 전 뒤척이며 끝없이 몰려드는 생각 때문에 지쳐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럴 때마다 이렇게 해보시길 권합니다. 지금 생각이 일어났구나. 그렇다면 이 또한 사라지겠지. 그렇게 한 호흡 깊게 들이쉬고 내쉬며 그저 바라보고 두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어남을 그대로 보고 사라짐을 그대로 보아라. 그 안에 너의 평온이 있다. 이것이 바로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들이 수행과 명상을 통해 마음을 편히 하는 다섯 번째 길입니다. 이제 이어서 마지막으로 우리의 삶 전체에서 예민한 마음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어떤 지혜를 길러야 하는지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민한 마음은 잘 길들이면 연꽃이 되는 씨앗이요. 그렇지 않으면 가시에 찔린 상처가 된다. 제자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예민한 마음을 어떻게 하면 연꽃처럼 피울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미소 지으시며 대답하셨습니다. 예민하다는 것은 남들보다 더 섬세하게 보고 더 깊이 느낄 수 있다는 뜻이다. 그 마음을 두려움에 쓰면 번뇌가 되고 연민에 쓰면 자비가 된다. 생각이 많은 이는 자신의 번뇌를 더 크게 볼 수도 있지만 그만큼 타인의 아픔도 깊이 이해할 수 있다. 그 마음을 바르게 쓰는 것이 곧 수행의 길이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깊이 와닿습니다. 예민한 마음은 결코 단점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타인의 고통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세상의 미묘한 변화를 더 섬세하게 알아차릴 수 있는 귀한 자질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 예민함을 스스로를 괴롭히는 도구로 쓰느냐 아니면 세상과 더 깊이 연결되는 다리로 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생각이 많아 잠 못 드는 분들, 작은 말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리는 분들, 오늘의 이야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생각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고 흘려보내십시오. 남의 말과 시선에 묶이지 말고 하늘처럼 넓은 본래의 마음을 기억하십시오. 가족의 말 한마디에도 상처받을 때 그것이 내 해석일 수 있음을 알아차리십시오. 세상 속 수많은 말과 평가도 바람처럼 흘려보내십시오. 그리고 명상과 호흡으로 스스로를 잠시 멈추어 세우십시오. 그 길 위에서 예민한 마음은 더 이상 무거운 짐이 아니라 깊은 지혜와 자비의 씨앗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말이나 지나간 기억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부처님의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마음을 잘 길들이면 그 마음이 곧 너를 지키는 벗이 된다. 오늘의 방송에서 함께 나눈 것처럼 생각이 많고 예민한 사람도 충분히 마음 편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방법은 억누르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흘려보내며 그 마음을 자비와 지혜로 쓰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예민한 마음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때 어떻게 이겨내셨는지, 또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어떤 깨달음을 얻으셨는지 댓글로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나눔이 또 다른 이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마음이 불안한 지인께 이 영상을 전해주신다면 그분의 삶에도 큰 평온이 깃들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음을 무겁게 하는 집착을 내려놓는 법에 대해 더 깊이 나누어 보겠습니다. 한국의 가을 하늘처럼 맑고 고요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요한 울림이었습니다.